임송갤러리입니다. 성하림 화가의 댄스 오 호입니다. 보자마자 기분이 좋아지는 이유는 춤이라서 그렇습니다. 춤을 춘다는 건 기분이 좋은 거고요. 기분이 좋을 때 춤을 추게 됩니다. 비티에스만 보더라도 춤 하나로 인류가 함께 하나 될 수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우리 민족은 지구상에서 가장 흥이 있는 민족입니다. 전쟁을 좋아하는 민족이 아닌 춤과 노래를 좋아하는 창의적인 민족이죠. 비티에스의 탄생은 그래서 우리 민족의 디엔에이인 거죠. 인공지능 시대의 강국은 그래서 단언컨대 대한민국입니다. 춤은 인류의 언어입니다. 축제, 잔치, 결혼, 파티 등 좋은 일에 빠지는 법이 없는 게 바로 춤입니다. 이 그림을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무의식은 춤추는 마음 상태, 즉 세로토닌 호르몬 행복 상태가 됩니다. 부부에게, 연인에게, 춤 전공자에게도 어울리고요. 어디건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그림으로 딱입니다. 신박한 분위기가 되는 거죠. 주인공들의 옷 색채도 조화롭고 태양이 둘을 축복하고 있고요. 물감도 많이 들어갔고 화가의 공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세로로 된 작품이라 그 또한 개성이 있습니다. 여유 있는 자들은 무엇 한다? 춤을 춘다입니다. 바쁜 와중에도 노세노세 젊어서 노세의 마음으로 그림 보시면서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